제삼십사 기 일본 여류명인전 본선리그 고바야시 이즈미 칠 단과 나카무라 스미레 삼 단의 바둑입니다. 먼저 대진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대진표를 보시면은 삼십사 기고요. 우승 상금은 칠백만 엔, 우리나라 돈 한 칠천만 원 정도 됩니다. 전년도 우승자가 후지사와 리나, 그리고 전년도 도전자가 바로, 아, 여기 전년도 보시면은 전년도에 후지사와 리나한테 스미레가 도전해서 크게 화제를 모았는데 이 대 영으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십사 기에 다시 본선리그 시작하는데 전년도 도전자니까 맨 위에 있는데 지금 삼 전 삼 승에서 네 번째 판으로 고바야시 이즈미하고 만난 거고요. 고바야시 이즈미는 좀 별로 성적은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 고바야시 이즈미가 누구냐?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주 일본 최고의 바둑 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칠십칠 년생 여자 기사인데요. 한때 일본 여자의 일 인자를 했었죠. 근데 그것보다 아버지가 고바야시 고이치, 엄마는 고바야시 레이코 칠 단인데요. 고바야시 레이코가 누구냐? 고바야시 레이코의 아버지, 그러니까 외할아버지가 기타니 미노루 구단입니다. 기타니 미노루, 일본, 아, 프로바둑계의 정상급 기사들이 다 거기 제자라고 할 수 있죠. 오다케부터 조치훈 구단까지가 다 거기 제자고, 그래서 고바야시 고이치 구단이 거기 제자였을 때, 아, 여기 어떻게 보면은 누나라고 할 수 있는 열세 살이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기다니의, 아, 딸하고 결혼해서 고바야시 고이치하고 여기 부부였는데 돌아가셨죠. 그리고 나서 요렇게 된 딸, 사이에서 난 딸이 바로 고바야시 이즈미입니다. 그리고 고바야시 이즈미 이 본인은 누구랑 결혼했냐? 한때 일본 기원의 일 인자였던 대만 출신의 장쉬 구단하고 결혼했습니다. 장쉬 구단은 팔십 년생이니까 세 살 연상이에요. 고바야시 이즈미 칠 단이. 그리고 본인의 딸들, 본인의 딸들, 여기, 아, 중국, 여기는 이제 일본, 일본어로 읽으면은 뭐, 뭐, 고스미, 고하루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중국 기사 사람이니까, 아버지가 중국 사람이니까 중국말로 읽으면 뭐, 장신청, 뭐, 장신칠, 뭐 이렇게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요 자매들이 이천육 년생, 이천구 년생 자매들이 다 딸들입니다. 다 프로기사로 입단했어요. 전례로 보면은 요 중에 성적을 음. 내는 누구 한 명이 일본 여자 일 인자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또 한두 살, 또 몇 살 어린, 아, 일본 남자의, 아, 정상하고 나중에 결혼할지도 모르는, 이게 어떻게 보면 일본의 그 가문 세습제식으로 이렇게 되는 건데, 하여간 이 집안이 일본 바둑계 최고의 명문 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이천십 년생 또래 남자 기사들 중에서 일 인자가 나오면 여기랑 결혼하는지 한 십오 년쯤 후에 한번 보시죠. 어떻게 되는지. 저도 사실 궁금합니다. 계속 전통이 그렇게 되어 왔으니까. 아, 자, 이런 상황인데 사실은 이 여기가 큰딸 이천육 년생 아, 우에노 아사미의 동생 우지사, 우에노 리사라고 있죠. 거기하고 동갑이고, 둘째 딸은 여기 이게 둘째 딸입니다. 둘째 딸은 이천구 년생 스미레하고 동갑이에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스미레만큼의 좋은 성적을 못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특히 이제 언니는 얼마 전에 기성전 예선전, 기성전 예선전에서 스미레한테 한번 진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엄마가 복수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엄마가 또 복수하기 쉽지 않죠. 예, 바둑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스미레의 흑번인데요. 스미레도 이제 공격형 바둑이니까 흑번을 잘 둡니다. 초반에 이런 수들 아주 그냥 호방하죠. 사실 이런 수들은 인공지능의 수는 아니에요. 여기서도 이렇게 뛰고 여기 왔을 때 이런 수는 인공지능의 수는 원래 아닙니다. 그런데 이 수에 대한 응수가 굉장히 어려워요. 일단 하나 붙이는 거는 맞는데 흑이 이쪽으로 젖혀왔을 때 여기는 솔직히 제가 인공지능의 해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인공지능이 말하는 블루 스팟은 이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를 뚫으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막을 때 요 단수 치고 한 점 빵 따내는 건데 이렇게 해야 백이 한 집 정도 좋습니다. 조금씩 흑이의 행마가 좀 호방하다고 했지만 약간 실속이 없는 수들이잖아요. 그걸 응징하는 진행 수들이 이런 겁니다. 근데 요거를 못 두고 여기 끊으니까 단수 칠 때 나갈 수가 없잖아요. 이쪽 뭐 어떻게 걸리니까 한 방 얻어맞기도 하고. 그래서 밑으로 치고 딸 때 여길 뚫릴 수는 없으니까 이거를 이었는데 흑이 손을 빼고 여기 팻감이 있죠. 패를 거느면은 큰 패싸움이 납니다. 그러니까 패싸움의 뒷맛이 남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더 보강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거 이 수는 이제 인공지능의 수죠. 이렇게 두어놓고 이렇게 하고 지켰는데 여기까지 되고 보니까 이미 한 몇 집 불리해요. 뭐 한 집 반, 뭐 한 집에서 한 집 반 정도 거꾸로 그 백이 불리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잘못된 건데 아까 잘못된 수라고 하는 거를 제대로 인공지능처럼 받아야 백이 좋다는 수는 솔직히 그거 사람이 둘 수 있는 건지 조금 애매합니다. 좀 못 둘 것 같은 수기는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고 여기서 이렇게 두고 상변 지키고요. 여기를, 예, 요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백들도 백돌의 수들이요. 요런 것들도 여기를 둬야 돼요. 요 자리를 둬야 요 세력 빵따남한 게 약간 약해지기도 하고 요쪽이 좀 엷어서 보강을 해야 요 귀의 뒷맛이 없는 건데, 거기를 안 두고 이렇게 쭉 진행이 된 다음에 흑이 오면 지금도 여기를 좀 밀어야 되거든요. 요 귀의 뒷맛이 있어요. 근데 이걸 안 하고 여기 붙였거든요. 우변을 둔 다음에 여기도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게 정수입니다. 그러면 여기 어떤 뒷맛이냐? 요거를 움직이는 게 있어요. 여기다 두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젖히면 막아도 이 돌이 잘 안 잡혀요. 여기서 이걸, 어, 젖히면은 이렇게 치는데, 그러면 이걸 잡으러 가면 급소가 여기잖아요. 근데 요걸 잡으러 온다고 여기다 두면요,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어요. 둘 수가 없죠. 이렇게 돼갖고 패가 나니까 이건 뭐 패를 이으면은 이렇게 놔도 죽잖아요. 여기 이어도 뭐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안 돼요. 그럼 여기 어디를 받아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빠지면은 여기 찝어서 넘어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받으면 이렇게 이어서 삽니다. 이렇게 살려주는 건 이제 손해니까 백도, 아, 여기를, 아, 이렇게 잡으러 갈 수는 없고요. 이 장면에서 잡으러 가는 게 안 되니까 여기를 두는 건데, 그때 이걸 하나 단수를 쳐놓고 이렇게 폴짝 뛰면 살았어요, 안에서. 그럼 여기 두고 한 칸 뛰고 요거 찔러 놓고 이렇게 밀고 나가고 이렇게 두면은, 그 다음에 여기다 놓으면은 이제 백도 살긴 하거든요. 요거 손 빼면 여기 치중해서 죽습니다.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요거 하나만 교환을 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요 뒷맛이 흑이 나빠서 백대마도 살아 있습니다. 손을 빼고 딴 데 둬도 돼요. 근데 이렇게 도면 한 일 점 삼 집 정도, 그러니까 일을 둬야지 일 점 삼 집 정도 불리한 거거든요. 백은 아, 이 도로 살았지만 사실은 실린 다 뺏겼고, 물론 이제 바깥에 조금 나오긴 했지만은 이런 이로 움직이는 수가 있다. 그런 건데 지금 여기에서 어디다 뒀냐? 실전이 여기 붙였거든요. 이 수는 좀 이해할 수가 없는 게, 여기를 막으니까 요 두 칸 뛴 게 자연스럽게 막 연결이 되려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붙였으면 기본 맥으로, 사실 이거는 유명한 맥이라 여기를 끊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흑이 요거 단수 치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되면은 이거는 그래도 한, 한 세 집 정도? 백이 한 세 집 정도 나쁜 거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이로 단수 쳐준 게 좀 손해니까. 근데 이거를 안 한 거잖아요. 여기 없는 상태로 그냥 여기를 치받으면 여기 두고 그 다음에 끊으면은 요걸 안 해주죠. 두더라도 이렇게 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흑도 요거를 치지는 않겠지만 이거를 이렇게 단수 쳐야죠. 이쪽으로 방향이. 그리고 올라서고 아까는 이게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는 거였는데 그게 없으니까 여기다 두면요. 요거 두고선 벌써 승률이 한 구십오 퍼센트쯤 됩니다. 벌써 시작하자마자 컷이에요. 그러니까 백이 여기서 아, 여기 치고 치받은 수가 얼마나 잘못됐냐 이런 건데 이제 스미레도 요거를 못 쳤습니다. 욕심이 나서 이렇게 단수 쳤는데 그래서 차이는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났다. 세 집 정도, 세 집 정도인데 여기서도 그냥 맞고 이렇게 둬야 아주 끝내기 관계상으로도 좀 더 좋은 건데 이 단수는요 항상 대체로 손해예요. 이득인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이 단수는 안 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으로 잡으니까 이렇게 축머리를 붙였는데 축머리는 받았어야 돼요. 나중에 하다못해 이거 축머리 축이 안 되게 되는 상황이 돼서 이게 움직이게 되더라도 예를 들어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해서 뭐 이게 축이 안 되겠죠? 예, 축이 안 된다서 이게 나왔다 하더라도 이런 데 붙여가서 이렇게 타개를 하면은 뭐 이게 석점이 굉장히 무거운 돌이 아니니까 흑도 우상귀를 받아야 되고 그러면 살 수 있어서 축에 그렇게 민감할 필요가 없었는데 축을 요 걱정해서 이렇게 받으니까 거꾸로 흑이 이쪽을 쳐서 이런 맥점도 뒀어요. 근데 사실 이 맥점은 그렇게까지 좋은 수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백이 변신을 꾀해서 요걸 따낼 때 이렇게 둬갖고 사실 이 수도 어, 이쪽으로 두는 게 더 좋은데 이렇게 되니까 지금 흑이 아까 좋았던 거에서 조금 더 좋은 정도, 한 세 집 반, 뭐 그 정도 좋은 상태로 이제 중반전이 시작하려고 그러는데요. 이 수도 삼, 삼으로 들어가야죠. 실리가 좀 부족한데 지금 전반적으로 백이 실리가 좀 없거든요. 이렇게 돼서는 좀 힘들다. 그래도 요거 하나 밀어놔서 귀의 뒷맛을 조금 없애기는 했습니다만 이렇게 하고 들어간 수가 좀 이게 좀 전략 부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은 흑이 강해요. 빵따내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려면 이쪽으로 들어가야죠. 거기를 끊고 뭐 어떻게든 여기서 비벼봐야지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기를 이렇게 늘고 두면은 이거 받고 이런 식으로 된 다음에 도망가서 두면은 뭐 잡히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러면은 요게 한 세 집 반 뭐 요 정도 불리한 거로 중반을 시작하는 거예요. 세 집 반 정도 부족한 거는 뭐 사람 바둑으로 둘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둬야 되는데 실전은 이제 이게 여기를 들어오니까 씌워갖고 일방적으로 곤마로 몰리게 됩니다. 이 일방적으로 곤마를 몰리니까 바둑이 이제 힘이 없어요. 백은 여기 급소랑 급소 다 얻어맞고 여기를 살겠다고 이게 나오는데 흑이 빵 따냄을 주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다 살려놓고 백이 밀고 나올 때 쭉쭉쭉쭉 늘어요. 사실 여기에서 흑이 요걸 밀어서 이렇게 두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깨 짚어서 나올 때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 가면은 이건 뭐 거의 끝났습니다. 흑의 승률이 한 구십 몇 퍼센트 돼요. 구십칠 퍼센트, 뭐 구십팔 퍼센트 이 정도가 될 정도로 한 열세 집 이렇게 좋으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여기도 약하고 이쪽도 좀 약간 약점이 있습니다. 그런 건데 실전은 요걸 붙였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백한테 마지막 기회예요. 뭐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끊으면 사는 모양이 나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걸 단수를 치고 여기 붙였으니까 차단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요렇게 두면은 간단하게 요 백대만 살아왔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치면 이렇게 단수 쳐서 요 한 점이 떨어졌죠. 그렇다고 이렇게 두면 역시 여기를 두면 요거를 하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살았죠. 살아왔고, 또 다른 수로 이렇게 둬도 여기를 나와서 여기를 두고 여기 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살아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오로 두면 살아있기 때문에 대마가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둬야 한 세 집 정도 불리한 거. 아까 그 상태가 다시 유지가 되면서 뭐 중반 이후의 싸움이라든가 뭐 종반전 끝내기를 기대할 수 있는 건데, 실전은 이거를 붙였는데 그냥 받아주니까 흑이 더 좋아졌죠. 여기를 쭉 밀면서 그냥 바둑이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중앙에서 이 돌이 연결되면서 요 흑은 살았고요. 이 백이 이제 도망가는 동안에 요 장대말인 흑대마도 쉽게 살아갑니다. 그게 살면은 흑이 아까부터 집은 많았기 때문에 백이 완전 집 부족이죠. 그래서 실리 부족이 돼서 그냥 쭉 밀리는 한 판이에요. 지금 여기서부터 보면 흑이 그렇게 특별히 끝내기를 더 잘한 것도 없고, 또 물론 백이 더 잘한 것도 없습니다만 조금씩 그냥 끝내기를 해도 그냥 그걸로 이겼어요. 여기 붙여서 요런 걸 다 했는데 일단 기분은 냈죠. 그런데 요거 자꾸 살아버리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름 백이 끝내기를 많이 했는데도 여기 이렇게 두니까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상변에 비마 끝내기까지 하고 하변 맞고 여기 두니까 요 흑대마는 딱 두 집 나오고 사는 형태지만 이기는 데에는 문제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지켜갖고 지금 흑이 덤을 주고도 한 일곱 집 정도 우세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냥 밀린 거죠. 초반에 약간 스미레가 이상감각으로 조금 꼬셔먹는 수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해갖고서 뒀는데 그거를 이즈미 칠 단이 응징을 못하는 순간에 스미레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사 연승이에요. 사 연승이면 지금 단독 선두인데, 물론 이제 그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지금 성적이 좋기 때문에 같이 겨루게 되어 있습니다. 우에노 아사미도 삼 전 전승이거든요. 그래서 후지사와 리나와 결승 도전기 삼 번기를 두 사람은 결국 나카무라 스미레와 우에노 아사미의 아, 두 명으로 압축되고 있거든요. 나머지 사람들은 지금 뭐 결국은 또, 아, 일본 여자 바둑계 삼 파전은 후지사와 리나, 우에노 아사미, 그리고 나카무라 스미레가 항상 이름에 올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스미레가 굉장히 강해졌다. 이런 건 이 바둑을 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이 고바야시 이즈미는 왕년에 그 여자 일 인자였습니다. 단순히 가문만 좋은 게 아니라 여자 일 인자였었는데 조금 나이를 먹기는 했지만 이렇게 완, 가볍게 완파하는 걸 보면 스미레의 실력이 지금 쭉쭉 뻗어나가고 있다. 이걸 알 수 있는 한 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